자, 여러분들 성경책 뭐 다 가지고 계실 텐데, 오늘 말씀은 다니엘서 2장 말씀을 가지고 다 같이 읽고, 우리 말씀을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다스린 지 2년이 되는 해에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마음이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한.
왕이 그의 꿈을 자기에게 알려줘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갈대아 술사를 부르라 말하매 그들이 들어가서 왕의 앞에 선지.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꿈을 꾸고 그 꿈을 알고자 하여 마음이 번민하도다.
갈대아 술사들이 아람말로 왕에게 말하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께서 그 꿈을 종들에게 이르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하는.
왕이 갈대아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명령을 내렸나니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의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보이면 너희가 선물과 상과 큰 영광을 내게서 얻으리라. 그런즉 꿈과 그 해석을 내게 보이라.
그들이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꿈을 종들에게 이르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분명히 아노라. 너희가 나의 명령이 내렸음을 보았으므로 시간을 지연하려 하며.
너희가 만일 이 꿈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를 처치할 법이 오직 하나이니 이는 너희가 거짓말과 망령된 말을 내 앞에서 꾸며 말하여 때가 변하기를 기다리라. 이제 그 꿈을 내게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해석도 보일 줄을 내가 알리라.
갈대아인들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세상에는 왕의 그 일을 보일 자가 한 사람도 없으므로 어떤 크고 권력 있는 왕이라도 이런 것으로 박수에게나 술객에게나 갈대아인들에게 물은 자가 없었나이다.
왕께서 물으신 것은 어려운 일이라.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다.
왕이 이로 말미암아 진노하고 통분하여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 명령하여.
왕이 명령이 내림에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
그때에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물어 이르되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냐 하니 아리옥이 그 일을 다니엘에게.
다니엘이 들어가서 왕께 구하기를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그 해석을 알려드리이다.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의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으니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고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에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내게 알게 하셨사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이에 다니엘은 왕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라 명령한 아리옥에게로 가서 그에게 이같이 이르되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지 말고 나를 왕의 앞으로 인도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드리리라 하니.
이에 아리옥이 다니엘을 데리고 급히 왕 앞에 들어가서 내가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찾아내었나이다. 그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드리.
왕이 대답하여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과 그 해석을 네가 능히 내게 알게 하겠느냐.
다니엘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물으신 바 은밀한 것은 지혜자나 술객이나 박수나 점쟁이가 능히 왕께 보일 수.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왕의 꿈 곧 왕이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은 이러하니
왕이여, 왕이 침상에서 장래일을 생각하실 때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가 장래일을 왕에게 알게 하셨소.
내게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심은 내 지혜가 모든 사람보다 낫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그 해석을 왕에게 알려서 왕이 마음으로 생각하던 것을 왕에게 알려주려 하심이니.
왕이여, 왕이 한 큰 신상을 보셨나이다. 그 신상이 왕의 앞에 섰는데 크고 광채가 매우 찬란하며 그 모양이 심히
그 우상의 머리는 순금이요 가슴과 두 팔은 은이요 배와 넓적다리는 노.
그 종아리는 쇠요 그 발은 얼마는 쇠요 얼마는 진흙이었나이다.
또 왕이 보신즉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와서 신상의 쇠와 진흙의 발을 쳐서 부쉈더니
그때에 쇠와 진흙과 놋과 은과 금이 다 부서져 여름 타작마당의 겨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간 곳이 없었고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여.
그 꿈이 이러한즉 내가 이제 그 해석을 왕 앞에 아뢰리.
왕이여, 왕은 여러 왕들 중에 왕이시라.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셔
사람들과 들짐승과 공중의 새들 어느 곳에 있는 것을 막론하고 그것들을 왕의 손에 넘기사 다 다스리게 하셨으니 왕은 곧 그 금머리니.
왕을 뒤이어 왕보다 못한 나라가 다른 나라가 일어날 것이요 셋째로 또 놋 같은 나라가 일어나서 온 세계를 다스릴 것.
넷째 나라는 강하기가 쇠 같으리니 쇠는 모든 물건을 부서뜨리고 이기는 것이라. 쇠가 모든 것을 부수는 것 같이 그 나라가 문 나라를 부서뜨리고 찌을 것.
왕께서 그 발과 발가락이 얼마는 토기장이의 진흙이요 얼마는 쇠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나누일 것이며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쇠 같은 든든함이 있을.
그 발가락이 얼마는 쇠요 얼마는 진흙인즉 그 나라가 얼마는 든든하고 얼마는 부서질 만한 것이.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들이 다른 민족과 서로 섞일 것이나 그들이 피차에 합하지 아니함이 쇠와 진흙이 합하지 않음과 같으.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요.
손대지 아니한 돌이 산에서 나와서 쇠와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서뜨린 것을 왕께서 보신 것은 크신 하나님이 장래일을 왕께 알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은 참되고 이 해석은 확실하니.
이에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여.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이시로다. 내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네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세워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게 하며 또 바벨론 모든 지혜자의 어른을 삼아서.
왕이 또 다니엘의 요구대로 사드락과 메색과 아벳느고를 세워 바벨론 지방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고 다니엘은 왕궁에 있었더라. 아멘.
아멘. 다니엘서 2장 느부갓네살 왕 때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석하는 이야기인데, 특이한 사항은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가 꿈을 꾸고도 그 꿈의 내용을 사람들에게 말해주지 아니했다 하는 거예요. 보통 꿈을 꾼 사람이 자기가 내가 꿈속에 이런 이러한 꿈을 꾸었는데 이 꿈이 무슨 해석이냐, 이게 정상적인 것인데 자기의 꿈을 말해주지도 아니하고 그냥 이제 요구하는 게 내가 꾼 꿈을 알아맞혀 보아라, 그리고 해석해 보아라, 이게 어려운 거거든요. 그런데 그 바벨론에서는 이렇게 남의 머릿속에 들어가서 왕이 꾼 꿈을 내용을 해석하고 또 그것을 보고 해석할 사람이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남의 꿈을 이렇게 들려주면은 내가 이러이러한 꿈을 꾸었다, 그러니까 해석해 보아라, 이렇게 말하면 누구나 다 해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이 여러 가지니까 그 바벨론 그 점장이들, 술사들, 술객, 점쟁이, 박수 이런 사람들한테 만약 이 느부갓네살 왕이 꿈 내용을 이야기해 줬었다면 굉장히 많은 해석이 나왔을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 꿈의 내용 해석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꿈 해석을 했을 텐데 이 느부갓네살 왕은 너희가 술객이지 아니하냐, 박수가 아니지 않느냐, 또 점쟁이지 않느냐. 그러니까 남의 머릿속에 있는 생각까지도 알아맞혀야 진짜다 하는 거예요. 참 이 느부갓네살 왕이 고차원적으로 생각한 거예요. 사람의 상식을 완전히 뛰어넘는 생각이었고 누구도 그렇게 해보지 못한 명령을 그때 내린 거예요. 모든 사람들은 자기가 꿈을 꾸면 자기가 꾼 꿈의 내용을 먼저 들려주고 그 꿈의 내용을 해석해달라, 이게 정상인데 이 왕은 말도 안 해주고 자기가 꾼 꿈의 내용을 말하지도 아니하고 그냥 알아맞혀라. 그리고 그것을 해석하라. 내가 무슨 꿈을 꾸었는지 알아맞추고 해석하라. 이러니까 이제 그 바벨론 술사들한테 놀라운 그런 고백이 이루어져요. 사람으로서는 그렇게 할 수 없다. 오직 신만이, 사람의 손으로 만들지 아니한 그 참신, 신만이 그것을 알 수가 있다. 이렇게 고백을 하거든요. 이렇게 바빌론 술사들도 자기들의 무능함을 그렇게 이제 고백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무능하다는 거. 자기들은 그런 이야기만 해석할 수 있는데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다. 사람에게는 그런 능력이 없다. 오직 신의 능력으로만 남의 머릿속에 들어가 가지고 꾼 꿈의 내용을 알 수가 있고 또 그것을 해석할 수가 있다. 이것은 신의 영역이다. 그렇게 인간의 영역이 아니라 신의 영역이다. 그렇게 이제 고백을 한 거죠. 나중에 다니엘이 이것을 해석했어요. 왕이 꾼 꿈을 말하고 왕이 말해주지 아니해도 그 왕이 꾼 꿈을 말을 하고 그 꿈을 해석했어요. 그러면 옆에 술사들이 볼 때 뭐라고 생각해요? 아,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저 다니엘이 섬기는 하나님은 정말 존재하는 신이구나. 능력 있는 신이구나. 이것을 이제 말은 안 해도 성경에 나타나 있지는 아니해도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다 생각하고 있었을 거예요. 자기들 입술로 말했으니까. 사람으로서는 그것을 모르는데 보일 자가 없는데 신만이 그것을 알 수 있다. 그것을 보여줄 수 있다. 이렇게 자기들이 고백한 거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먼저 그 이방 사람들의 입으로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의 능력을 실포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의 사람에게 그 꿈을 보여주시고 환상 중에 꿈 가운데 그 모든 것을 보여주시고 그 뜻을 알게 하고 그렇게 해서 다니엘이 섬기는 하나님이 진짜 신이다. 다니엘이 섬기는 신이 진짜 신이다. 이것을 그 바벨론 술객들도 점장이들도 다 인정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 다니엘은 그렇게 진짜 신을 섬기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것이 나타나니까 이제 나중에 가서는 다니엘 앞에 이 신이 엎드렸다 하는 거예요. 절을 했다 그렇게 나오는데 이것은 다니엘을 신으로 이렇게 인정해주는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왕이 그 다니엘 앞에 부복해서 엎드렸다, 경배했다, 절했다 하는 것은 이제 다니엘이 그 신의 위치에 바벨론에서는, 바벨론 왕궁에서는 이 다니엘이 신의 위치에 올라가 버린 거예요. 근데 이제 성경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왕이 다니엘 앞에 절하고 막 신의 위치에 올라가도록 그렇게 해서는 안 된 건데 다니엘은 그런 경배를 받았었다. 그런 것이 안타까운 점인데 아무튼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서 다윗에게 절하고 이것은 다니엘을 신의 위치로 이렇게 올려주고 또 다니엘에게 선물을 주고 그 지위를 높여주었다 하는데 이런 다니엘서 2장을 통하여서 물론 그 꿈 내용은 미래에 있을 이야기 내용이지만 그 현장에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서 또 그 바벨론 술객들의 입술을 통하여서 다니엘이 섬기는 그 신이 참 신이다, 참 능력의 신이다, 그것을 증거한 말씀이다, 이렇게 생각되는 내용이었습니다.